게스후 게임 영상을 찍을 건데요. 지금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씩 받고 본인만 보이게 올려놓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네. 음, 남자인가요?
네. 음, 여자인가요?
아니요.
저는
안경을 썼나요?
네. 어, 이거 아주 큰 힌트가 될 것 같은데. 와, 이러면은 약간 과감하게 가야 되네. 머리가 벗겨졌나요?
아니요. 머리가 흰색인가요?
음, 네. 음. 자, 저는 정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열네 명 중에
십사분의 일.
자, 내 거를 제외한 범인. 자, 버날드.
아, 아닙니다.
과감하게 하나 빼고.
저도 답을 맞춰볼게요. 파울.
파울이요? 어, 아니에요. <laughs> 아, 이거 참. 자, 제 캐릭터랑 비슷한 사람으로 한번 해볼게요. 조지.
아, 아닙니다. 음, 쌤.
맞습니다. 자, 일 라운드는 제가 패배했습니다.
에리.
아, 그럼 이 라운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머리가 까만색인가요?
아니요. 수염이 있나요?
네.
수염이 있답니다. 오, 굉장히 많이 내려놨어요.
안경을 썼나요?
아니요. 머리가 검정색인가요?
네.
검정색이요?
검정색이. 아, 이러면
저는 지금 세 개 남았습니다.
도발을 해. 머리가 노란색인가요?
아니요. <laughs> 어, 천천히 한번 답을 맞춰볼까요? 자, 정답 맞춰볼게요.
네.
알렉스.
아닙니다.
아니고요. 자, 두 개 남았어요.
음, 머리가 벗겨졌나요?
아니요. 헛다리를 짚고 계신. 음, 정답도 맞춰볼게요.
네.
맥스.
정답입니다.
자, 오케이. 그러면 나는 이거였어.
아, 힌트를
그럼 지금 일 대 일인가?
일 대일.
자, 일 대 일. 자, 마지막 삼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과연 뿅망치를 맞을 사람은 누구인지. 가위바위보! 아, 잠깐만. <laughs> 어, 긴장이 돼가지고.
어, 부전승 아닌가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오케이. <clears throat> 남자인가요?
네. 어, 남자인가요를 물어봤다. 이거 아주 좋은 꿀팁이 될 수 있어요. 여자 같아.
아, 네.
여잔가요?
아니요.
Nope. 아, 여자가 아니라.
음, 이 렌즈를 가져올게요. 눈동자가 오른쪽에 있나요?
눈동자가 오른쪽이요? 오, 그런 방향도 있구나. 아, 네, 오른쪽. 제 기준에서 봤을 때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네. 오, 눈동자 굉장히 예리한데요? 어? 오. 어, 그러면 맞불 작전 가겠습니다. 눈동자가 왼쪽에 있나요?
아니요.
왼쪽에 있는 게 아니라 어, 왼쪽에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
오른쪽을 많이 보고 있네.
어, 어, 별로 없어. 큰일이다.
머리가 벗겨졌나요?
네. 자, 좀 과감하게 갈게요. 모자 썼나요?
아니요.
아,
안경을 썼나요?
아니요. 자, 열세 개 중에 <laughs> 저의 운을 한번 걸어볼게요. 아, 열세 개 중에 하나는 덜었다. 오케이, 열두 개.
십이분의 일.
빌!
아닙니다. 이게 틀릴 수도 있잖아.
될 수도 있어.
내가 잘못 체크했으면.
그렇지.
험한.
<laughs> 틀릴 수가 없어요. 예, 틀릴 수가 없는 게임입니다, 이거는. 아, 자. 아, 로버트.
로버트였습니다. 예.
로버트는 눈길도 안 줬는데. 아.
이게 눈동자가 딱 보니까 가운데 왼쪽 오른쪽 이렇게 있네.
아. 자, 삼 라운드는 최종 김정민 씨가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려요.
동물치.
오케이. 아, 근데 아, 하면 <laughs> 때릴 거면은 때린다고 말을 한 삼 초 전에만 해줘.
자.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때리겠습니다.
저 삼 초 지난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말씀하시고 삼 초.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몸이 커졌어요?
음. 아, 원래, 원래 켰어요.
<laughs>
갈게요. 자, <laughs> 꼴찌.
와. 아, 오늘 김정민 씨의 힘을 다시 한번 알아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